오늘은 사도행전 팔 장 일 절로 이십오 절의 말씀을 살펴보겠습니다. 사도행전 팔 장 일 절로 이십오 절의 말씀을 살펴보는데 일 절로부터 삼 절까지의 말씀을 같이 읽겠습니다. 사울은 그가 죽임 당함을 마땅히 여기더라. 그날에 예루살렘에 있는 교회에 큰 박해가 있어 사도 외에는 다 유대와 사마리아 모든 땅으로 흩어지니라. 경건한 사람들이 스데반을 장사하고 위하여 크게 울더라. 사울이 교회를 잔멸할새 각 집에 들어가 남녀를 끌어다가 옥에 넘기니라. 스데반의 죽음으로 교회에 큰 핍박이 일어나자 많은 그리스도인들이 유대와 사마리아와 모든 땅으로 흩어지기 시작합니다. 스데반의 죽음을 슬퍼하는 경건한 사람들이 그를 장사했습니다. 산헤드린 공회는 기독교를 새로운 종파로 선포했고 이것을 근거로 해서 남녀를 끌어다가 옥에 가두었습니다. 가장 적극적인 핍박자는 공회의 임명을 받고 그 명령을 시행하던 사울이었습니다. 이때 제자들은 여러 도시로 피해 도망갔습니다. 대부분 유대와 사마리아로 피신했고 어떤 이는 다메섹과 다른 먼 곳까지도 피신했습니다. 사울은 스데반의 죽음을 마땅하다고 그렇게 생각했습니다. 사울은 무엇보다도 율법에 충실한 사람으로 바리새인 중에 바리새인, 히브리인 중에 히브리인을 자처하는 그런 사람이었습니다. 그런 그가 예수님을 믿는 사람들을 열심히 잡아들인 것은 하나님을 믿고 율법에 능통하였을지라도 말씀을, 말씀을 깨닫지 못하면 영적인 맹인이라고 하는 사실을 보여주는 사례입니다. 요한복음 팔 장 삼십이 절에 진리를 알지니 진리가 너희를 자유케 하리라. 진리를 알지니 진리가 너희를 자유롭게 하리라. 여러분, 진리가 무엇입니까? 진리는 바로 예수 그리스도가 진리인 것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예수님께서 말씀하시기를 내가 곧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니 나로 말미암지 않고는 아버지께로 올 자가 없느니라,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그러므로 예수님을 알지 못하면 진리를 알 수 없는 것입니다. 사울은 진리를 알지 못하면서 하나님을 믿는 열심으로 하나님과 원수된 짓을 이렇게 신념을 가지고 행하고 있었다고 하는 사실입니다.
그런데 교회나 교계에서 이렇게 사울과 같은 행태를 보이는 사람들이 오늘날도 많이 있다고 하는 사실입니다. 하나님을 믿는 열심은 충만하나 하나님의 뜻을 깨닫지 못하고 자기 열심에 취해 행동하다가 낭패를 만나게 됩니다. 이러한 것을 우리는 항상 경계해야 합니다. 무엇보다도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가를 알려고 하는 노력이 필요합니다. 알고자 힘쓰면 알 수 있습니다. 그러기 위해서 먼저 심령이 가난한 자가 되어야 하고 성령의 인도를 받아야 합니다. 우리가 성령 충만을 위하여 기도하는 이유가 바로 이것입니다. 성령님께서 조명하고 인도하여 주시지 아니하면 하늘의 그 신령한 뜻을 알 길이 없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여러분, 항상 성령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이해하고 깨닫고 인도하심을 받아서 항상 온전한 신앙을 유지하는 여러분 되시기를 바랍니다. 사 절로 팔 절까지 함께 읽겠습니다. 그들이 흩어진 사람들이 두루 다니며 복음의 말씀을 전할새 빌립이 사마리아 성에 내려가 그리스도를 백성에게 전파하니 무리가 빌립의 말도 듣고 행하는 표적도 보고 한 마음으로 그가 하는 말을 따르더라. 많은 사람에게 붙었던 더러운 귀신들이 크게 소리를 지르며 나가고 또 많은 중풍병자와 못 걷는 사람이 나으니 그 성에 기쁨이, 큰 기쁨이 있더라. 그 흩어진 성도들은 두루 다니면서 복음을 열심히 전했습니다. 흩어져서 무서워서 숨지 않았다고 하는 사실을 알 수 있습니다. 비록 흩어졌지만 복음을 열심히 전했습니다. 사마리아에서는 특별히 빌립이 복음을 전했습니다. 사마리아 성은 이방 도시로 사마리아 사람들이 살고 있는 곳이었습니다. 빌립이 사마리아로 갔다는 사실은 당시 교회가 이방 선교를 심각하게 생각했다 했다는 증거입니다. 빌립은 예수님을 본받아 행했습니다. 사마리아인들은 유대인과 가장 가까운 곳에 살고 있었지만 유대인들에게 호감을 주는 그런 선교 지역, 선교 대상은 아니었습니다. 유대와 사마리아는 오랫동안 서로 적대시해 왔습니다. 사마리아 사람들을, 사마리아 사람들을 사람 취급하지 않는 그런 관습이 있었습니다.
그렇지만 사마리아 사람들이 빌립의 말을 듣고 행하는 표적을 보고 마음으로 복음을 받아들이기 시작했습니다. 복음이 전파된 곳에는 언제나 그랬듯이 은혜가 충만해서 사마리아 성도에게 큰 기쁨이 넘쳤다고 성경은 기록하고 있습니다. 초대교회가 유대인들에게 핍박을 받고 있었지만 이것이 전화위복이 되어서 복음이 이방 지역으로 전파되는 그러한 계기가 되었습니다. 예수님은 말씀하시기를 마가복음 육 장 십오 절에 너희는 온 천하에 다니며 만민에게 복음을 전파하라 이렇게 명령하신 적이 있습니다. 예수님을 믿는 성도들이 비록 핍박을 받았지만 그 결과가 복음을 온 천하에 전파하는 기회가 되었다는 사실을 우리는 생각을 해봐야 합니다. 이스라엘 민족이 애굽 땅에서 많은 핍박을 받고 있었습니다. 그런 핍박을 받았지만 그로 인해 젖과 꿀이 흐르는 약속의 땅 가나안에 들어가 자유를 누리고 이스라엘 민족을 이루었다는 것을 생각해 보면 하나님께서는 모든 것을 합력해서 선으로 바꾸어 주신다는 이 사실을 알 수 있습니다. 그러므로 성도 여러분, 세상의 고난과 환난이 나를 괴롭게만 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믿고 기도하고 신앙생활을 보다 더 열심히 하면 환난이 복이 된다는 사실을 여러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구 절에서 십삼 절 말씀을 같이 읽겠습니다. 그 성에 시몬이라는 사람이 전부터 있어 마술을 행하여 사마리아 백성을 놀라게 하며 자칭 큰 자라 하니 낮은 사람부터 높은 사람까지 다 따르며 이르되 이 사람은 크다 일컫는 하나님의 능력이라 하더라. 오랫동안 그 마술에 놀랐으므로 그들이 따르더니 빌립이 하나님 나라와 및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에 관하여 전도함을 그들이 믿고 남녀가 다 세례를 받으니 시몬도 믿고 세례를 받은 후에 전심으로 빌립을 따라다니며 그 나타나는 표적과 큰 능력을 보고 놀라니라. 사람들이 마술을 보면 참 흥미롭, 흥미롭고 또 좋아하고 재밌어 합니다. 그 이유는 신기한 일들을 눈앞에서 펼쳐지는 그것이 참으로 놀랍고 신비하기까지 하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중요한 사실은 마술은 속이는 기술일 뿐입니다. 실제로 그와 같은 일은 일어나지 않습니다. 마술은 속이는 기술이다.
마술을 진짜로 믿는 사람은 그래서 없는 것입니다. 단지 어떻게 눈앞에서 그 신기한 일이 실제로 일어나는지 그것이 참으로 궁금한 것뿐입니다. 기독교에서는 마술을 선호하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마술은 근본적인 것이 사람을 속이는 기술이기 때문입니다. 그러므로 교회에서 사람들의 흥미를 끌기 위해서 마술사를 초청하는 일은 없습니다. 시몬은 자신의 속이는 기술로 사람들을 현혹하여 자칭 큰 자라고 칭하고 사람들을 선동하여 따르게 하였습니다. 더 나아가 십 절에서 십일 절에 보면은 낮은 사람부터 높은 사람까지 다 따르며 이르되 이 사람은 크다 일컫는 하나님의 능력이라 하더라. 오랫동안 그 마술에 놀랐으므로 그들이 따르더니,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사람을 속이는 기술을 가지고 사람을 선동하니 그들이 따랐다, 그런 얘기입니다. 무엇을 알 수 있습니까? 이단 교주의 탄생 배경이 이와 같습니다. 속이는 자에게 속여서 속임을 당해서 그들을 따라가고 있다라고 하는 사실. 사람들을 거짓으로 현혹하여 지옥의 길로 끌고 가는 이단 교주가 바로 이러한 형태로 나오는 것입니다. 속이는 자도 문제지만 그것에 속는 자도 죄 없다 하지 않을 수 없습니다. 거짓을 따르는 자는 그 안에 거짓이 충만한 사람이기 때문이거나 또는 복이 없는 어리석은 사람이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거짓은 진리 앞에서 자신의 본색을 드러낼 수밖에 없음을 여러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진리는 빛이십니다. 거짓은 어둠입니다. 어둠이 빛 앞에 서면 어떻게 됩니까? 칠흑 같은 밤이 지나고 새벽에 동이 틀 때 그 찬란한 태양이 떠오르면 어둠은 물러가게 되어 있습니다. 이것이 자연의 이치입니다. 그리고 어두웠던 세상이 밝게 그 실상을 드러내 보여줍니다. 예수님께서 나는 세상의 빛이니 나를 따르는 자는 어둠에 다니지 아니하고 생명의 빛을 얻으리라, 이렇게 말씀하고 계십니다. 여러분, 이 세상은 어둠의 세상인 것을 아시기를 바랍니다. 그러므로 예수 그리스도만이 이 어둠의 세상을 밝게 비춰줄 수 있는 빛이요 생명인 것을 우리는 믿어야 할 것입니다. 예수님을 믿는 사람은, 그러므로 예수님을 믿는 사람은 빛의 자녀입니다. 예수님의 그 찬란한 빛을 받아서 우리가 그 반사를 세상에 비춰서 밝게 해야 할 그 의무가 우리에게 주어져 있음을 여러분 아시기를 바랍니다. 이것을 할 사람은 바로 저와 여러분밖에 없습니다.
빌립이 사마리아 성에서 복음을 전파하고 세례를 베푸니 남녀가 세례를 받았는데 그 가운데 마술사 시몬도 있었습니다. 시몬은 전심으로 빌립을 따라다녔으며 빌립이 행하는 큰 능력을 보고 심히 놀랐습니다. 그런데 시몬이 빌립을 따라다닌 이유가 무엇일까 생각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바로 빌립이 행한 그 능력 때문이었습니다. 자신은 사람들을 속여서 마술을 부렸는데 빌립은 마술사인 자기가 보아도 속이는 것이 아니라 기적을 베푸는 것이었습니다. 바로 빌립의 능력이 어디에서 나온 것인지 알고 싶었을 것입니다. 그리고 그것을 배우고 싶었을 것입니다. 사람들이 예수님을 믿고 교회를 다닌다고 진정으로 거듭났다고 볼 수 없는 경우가 바로 이러한 경우입니다. 자신의 다른 목적을 위해서 예수님을 믿고 교회를 다니는 시몬과 같은 사람들이 있습니다. 진정한 회개가 없고 성령으로 거듭나지 못한 사람들이 있습니다. 하나님께 자신을 온전히 드리지 못하면 그 믿음의 순수성을 잃어버리게 됩니다. 그래서 어린아이와 같지 않으면 하나님 나라에 들어갈 수 없다고 하신 예수님의 말씀을 우리는 되새겨 보아야 합니다. 대표적인 사람이 가룟 유다였습니다. 예수님의 제자가 되어서 예수님을 따라 다녔던 가룟 유다는 예수님을 따라 다녔던 이유가 다른 데 있었습니다. 결국 자신의 본색을 드러내고 제 갈 길로 갔으며 회개하지도 못하고 목매달아 죽고 말았던 것입니다. 순수한 믿음이 아니라 자신의 이익을 위한 다른 목적이 있으면 주여 주여 하다가 가라지가 되고 지옥에 떨어지는 것입니다. 이러므로 항상 자신의 믿음을 살펴보고 하나님이 기뻐 받으시는 믿음이 되어야 할 줄 믿습니다. 십사 절로 이십오 절까지 말씀을 같이 읽겠습니다. 예루살렘에 있는 사도들이 사마리아도 하나님의 말씀을 받았다 함을 듣고 베드로와 요한을 보내매 그들이 내려가서 그들을 위하여 성령 받기를 기도하니 이는 아직 한 사람에게도 성령 내리신 일이 없고 오직 주 예수의 이름으로 세례만 받을 뿐이더라. 이에 두 사도가 그들에게 안수하매 성령을 받는지라. 시몬이 사도들의 안수로 성령 받는 것을 보고 돈을 들여 이르되 이 권능을 내게도 주어 누구든지 내가 안수하는 사람은 성령을 받게 하여 주소서 하니 베드로가 이르되 네가 하나님의 선물을 돈 주고 살 줄로 생각하였으니 네 은과 네가 함께 망할지어다. 하나님 앞에서 네 마음이 바르지 못하니 이 도에는 네가 관계도 없고 분깃될 것도 없느니라.
그러므로 너의 이 악함을 회개하고 주께 기도하라. 혹 마음에 품은 것을 사하여 주시리라. 내가 보니 너는 악독이 가득하며 불의에 매인 바 되었도다. 시몬이 대답하여 이르되 나를 위하여 주께 기도하여 말한 것이 하나도 내게 임하지 않게 하소서 하니라. 두 사도가 주의 말씀을 증언하여 말한 후 예루살렘으로 돌아갈새 사마리아인의 여러 마을에서 복음을 전하니라. 이방 지역인 사마리아에서의 빌립이 복음을 전하였더니 많은 사람들이 세례를 받는다는 소식이 예루살렘에 있는 예루살렘 교회에 전해졌습니다. 예루살렘 교회는 큰 기쁨과 놀라움으로 가득했습니다. 예루살렘 교회는 예수님의 승천과 성림 강, 성령 강림 사건 이후에 설립된 초대교회였습니다. 성령 강림 사건으로 사도들은 능력을 받아서 복음을 전파하게 되고 이를 통해서 예루살렘에 많은 신자들이 모여서 교회가 성립된 것입니다. 사도 베드로가 성령으로 충만하여 말씀을 전하니 삼천 명, 오천 명이 예수님을 믿었다 하는 이 사실을 우리가 볼 때에 예루살렘 교회가 그 세력이 적지 않았다라고 하는 것을 우리가 짐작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예루살렘 교회는 유대 종교 지도자로, 지도자들로부터 박해를 받았습니다. 특히 스데반 집사의 순교는 교회에 큰 시련을 가져왔습니다. 이 박해로 인해 신자들이 흩어지면서 복음이 예루살렘을 넘어 사마리아와 이방 지역으로 퍼지게 되었습니다. 예루살렘의 지도자들로 활동한 사람들은 예수님의 사도들이었습니다. 베드로는 예루살렘 교회의 초기의 지도자로 설교와 치유 사역을 담당하였고 앞장섰습니다. 후에는 예수님의 동생 야고보, 야고보서를 기록한 예수님의 동생이 예루살렘 교회의 지도자로 활동하며 교회의 영적인 중심 역할을 감당했습니다. 예루살렘에 있는 사도들은 사마리아도 하나님의 말씀을 받았음을 알고 베드로와 요한을 그곳으로 보내서 선교 사역을 더욱 격려하게 하였습니다. 그들의 사역은 사마리아 교회의 새로운 계기를 가져다 주었습니다. 성령을 선물로 받게 된 것입니다. 베드로와 요한은 사마리아인들이 성령 받기를 위해서 기도했습니다. 이는 아직 한 사람도 성령 받은 일이 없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단지 세례만 받았기 때문입니다. 베드로와 요한의 기도와 안수는 사마리아인들 가운데서 빌립의 사역을 더욱더 확실하게 증명해주는 그러한 계기가 되었습니다. 왜냐하면 사마리아인들에게는 그들과 유대인들 사이에 해묵은 반목이 이제 그리스도의 새 질서 안에서 깨끗이 사라졌음을 특별히 확증하는 증거가 필요했기 때문입니다. 그 증거는 베드로와 요한이 예루살렘에서 내려와 그들에게 안수할 때 임하였습니다. 성령께서 오순절날 사도들과 다른 사람들에게 임하실 때와 같은 방식으로 그들에게 임하였습니다. 눈에 보이듯이 다른 사람이 알 수 있도록 그렇게 성령이 임했다라고 하는 사실입니다. 지금은 성령 세례받고 성령 충만받을 때 초대교회와 같은 그러한 현상은 일어나지 않습니다. 그러나 초대교회 때 하나님께서 특별히 역사하셔서 그들로 더욱더 확실하게 알 수 있도록 배려해 주신 것입니다. 성도 여러분, 항상 성령 받기를 사모하며 성령으로 충만한 신앙생활을 하시기를 바랍니다. 이보다 온전한 신앙, 신앙생활은 없습니다. 오직 성령 충만함으로 온전해지고 하나님의 뜻을 깨달아 알게 되고 실수를 하지 않게 됩니다. 성령으로 충만하면 언제나 진리 안에서 생활하게 되며 실수를 줄입니다. 선택과 판단을 지혜롭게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뜻이 무엇인가를 기준으로 두면 결코 잘못된 선택을 하지 않게 된다 하는 것이 진리입니다. 그러므로 성령님의 인도하심을 받지 않는 생활은 실패와 낭패를 만날 수 있음을 꼭 알아야 합니다. 그러나 성령님의 인도하심을 받은 신자는 항상 기뻐하라, 쉬지 말고 기도하라, 범사에 감사하라 하신 말씀대로 살 수 있으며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며 살 수 있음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빌립의 기적은 시몬을 놀라게 했습니다. 그러나 그를 더 놀라게 한 것은 베드로와 요한이 안수할 때 일어난 결과였습니다. 사마리아 사람들이 성령을 받을 때 그 현상을 볼 수 있었고 또한 들을 수도 있게 성령이 임하였기 때문에 시몬이 그것을 주목해서 본 것이 분명합니다. 십팔 절 십구 절에 보면 시몬이 사도들의 안수로 성령 받는 것을 보고 돈을 들여 이르되 이 권능을 내게도 주어 누구든지 내가 안수하는 사람은 성령을 받게 하여 주소서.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여러분 생각해 보십시오. 우리가 이 이야기를 들었을 때 시몬은 그 당시에 그것이 참으로 심각했습니다. 그러나 여러분은 이 이야기를 듣고서 시몬이 얼마나 어처구니 없는 요구를 했는지 대번에 알 수 있습니다.
시몬은 사도들이 마음대로 사용할 수 있는 마술 이상의 능력을 지니고 있다고 생각했고 그 능력을 돈을 주고 사려고 했던 것입니다. 베드로는 시몬이 가진 신앙의 진실성에 의문을 던지면서 그의 세속적인 야망을 책망했습니다. 뭐라고 합니까? 네가 하나님의 선물을 돈 주고 살 줄로 생각하였으니 네 은과 네가 함께 망할지어다. 하나님 앞에서 네 마음이 바르지 못하니 이 도에는 네가 관계도 없고 분깃될 것도 없느니라. 그러므로 너의 이 악함을 회개하고 주께 기도하라. 혹 마음에 품은 것을 사하여 주시리라. 내가 보니 너는 악독이 가득하며 불의에 매인 바 되었도다. 이렇게 베드로가 아주 혹독하게 책망을 합니다. 우리가 생각해도 시몬은 이러한 책망을 받을 만합니다. 전혀 진리에 대해서, 복음에 대해서 깨닫지 못하는 어린아이와 같은 그런 갓난아이와 같은 그러한 신앙, 초보 신앙도 아닌 그런 신앙을 가지고 예수님의 복음을 듣고 쫓아다녔으니 참으로 어리석습니다. 그런데 오늘날에도 이러한 신앙을 가지고 열심을 내는 사람들이 있다라고 하는 사실입니다. 결국은 깨닫지 못하면 가라지와 같이 제 길로 가게 되고 맙니다. 베드로의 책망은 혹독했습니다. 누구나 잘못하였으면 책망받을 수 있습니다. 그러나 중요한 사실이 있습니다. 책망을 받는 사람의 자세가 중요합니다. 주 안에서 책망을 하면 가장 좋은 자세는 순종입니다. 책망하는 자가 하나님 안에서 바로 선 사람이라면 순종이 최선입니다. 그런데 간혹 자기의 생각을 끝까지 관철하려고 온갖 이론을 펼치고 변명하려면 그러면 그러다가 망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 말씀 앞에서 자신의 이론을 펼치지 않기를 축원합니다. 누구나 하나님의 말씀과 누가 감히 하나님의 말씀과 대적할 수 있겠습니까? 요한복음 일 장 일 절에 뭐라고 기록이 되어 있습니까? 태초에 말씀이 계시니라. 이 말씀이 하나님과 함께 계셨으니 이 말씀은 곧 하나님이시니라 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태초에 말씀이 계시니라. 이 말씀이 하나님과 함께 계셨으니 이 말씀은 곧 하나님이시니라. 말씀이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사람은 진실로 복받은 사람인 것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거룩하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이렇게 상고하면서 그 말씀의 그 진리를 깨닫고 하나님 치우치지 않고 온전한 하나님의 뜻을 우리가 깨달아 알고 믿음 생활을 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니 감사합니다. 이렇게 하나님, 우리는 하나님을 잘 믿을 수 있는 환경 속에서 하나님을 믿고 사니 이것이 우리에게 주어진 복인 것을 압니다. 성령님께서 늘 우리와 동행하여 주시고 우리의 어리석음을 깨닫게 하시고 하나님께서 늘 함께하여 주셔서 화를 만나지 않게 하여 주시고 늘 형통하게 하시고 하나님께서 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